송도기파랑문해원은 AI 시대를 살아가는데 매우 유용한 교육을 제공하는 국어, 독서 논술 전문학원입니다. 다음과 같은 이유로 송도기파랑문해원을 선택해야 합니다. 문해력 강화 측면에서 송도기파랑문해원에서는 다양한 수준과 분야의 문해력 교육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AI 시대에서 필요한 문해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창의력 강화 측면에서 송도기파랑문해원에서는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강화하는 교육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AI 시대에서 요구되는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협력적인 커뮤니케이션 능력 강화 측면에서 송도기파랑문해원에서는 협력적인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강화하는 교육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AI 시대에서 요구되는 효과적인 소통과 협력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최신 교재와 변화하는 수험에 대한 대비 측면에서 송도기파랑문해원에서는 최신 교재와 교습 기법으로 정신없이 변화하는 입시제도에 학생들이 적응하고 흔들리지 않는 실력을 갖도록 교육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송도기파랑문해원은 AI 시대를 살아가는데 매우 유용한 국어, 독서 논술 전문학원입니다. AI 시대에서 필요한 다양한 능력을 강화할 수 있는 송도기파랑문해원에서 교육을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